소크라테스와 아우구스티누스가 각각 철학과 신앙의 상징으로 서서 진리를 향해 이어지는 한 길 위에서 사유와 계시가 만나는 순간을 그린 장면. 소크라테스에서 아우구스티누스까지 진리를 향한 두 갈래의 대시. 서양 철학의 근본적 질문과 성경적 진리의 만남. 서양 철학의 역사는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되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 사크라티즈가 던진 너 자신을 알라, Know thyself는 단순한 자기성찰의 권면이 아니라 진리에 접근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 선언이었다. 그는 진리를 신화나 전통의 권위에서 찾기보다 인간 내면의 이성적 탐구를 통해 드러낼 수 있다고 보았다. 소크라테스에게 진리는 신의 영역에 속한 불가해한 비밀이 아니라 인간 안에 잠재된 로고스, 로고, 곧 이성적 사고를 통해 점진적으로 드러나는 것이었다. 그는 대화와 질문을 통해 인간이 자신의 무지를 자각할 때 비로소 진리를 향한 탐구가 시작된다고 믿었다. 이 점에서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진리를 소유하는 철학이 아니라 진리를 향해 묻는 철학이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이성 중심 철학의 한계가 드러난다. 이성은 인간의 사고를 명료하게 하지만 진리란 무엇인가 라는 궁극적 질문 앞에서는 자주 멈춰선다. 소크라테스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으나 신적 차원을 이성의 범주 안에서 이해하려는 경향을 보였다. 그는 인간 이성이 도달할 수 있는 최대치까지 질문했지만 이성이 신적 진리의 깊이를 온전히 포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직감한 채 생을 마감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 플라톤, 플레이토, 은 이 한계를 넘어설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 그는 진리의 근원을 감각 세계 너머 이데아, 아이디어라는 초월적 차원에 두었다. 플라톤에게 이 세상은 완전한 실재가 아니라 참된 세계를 비추는 그림자였으며 변하지 않는 진리는 오직 이데아의 세계에 존재했다. 인간은 철학적 사유와 영혼의 상승을 통해 그 세계를 인식할 수 있다고 보았다. 플라톤의 사상은 이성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그 한계를 초월하는 진리의 차원을 설정했다는 점에서 성경적 세계관과 일정한 평행선을 이룬다. 성경 역시 하나님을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진리, 요한복음 십팔 시 삼십육 분로 말한다. 플라톤의 이데아가 완전성, 선함, 불변성을 상징하듯 성경의 하나님 또한 완전하고 영원하며 변함없는 존재로 묘사된다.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플라톤에게 진리는 인간 이성이 도달해야 할 목표였지만 성경에서 진리는 인간이 도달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드러내시는 계시다.
다시 말해 플라톤의 진리는 사유를 통해 접근되는 초월이었고 성경의 진리는 은혜로 주어지는 초월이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아리토네는 이 초월적 긴장을 다시 현실 세계로 끌어내렸다. 그는 이데아적 실재보다 경험과 관찰, 논리적 분석을 통해 진리를 규명하고자 했다. 진리는 초월 세계에 있기보다 이 세계의 구조 안에서 발견될 수 있다고 보았다. 이 관점은 훗날 근대 이성주의와 과학적 사고의 기초가 되었다. 그러나 진리를 전적으로 인간 이성의 분석에 맡기는 순간 신적 진리는 점차 철학의 중심에서 밀려나기 시작했다. 인간이 세계의 중심이 되자 신은 설명의 대상이 아니라 설명 밖의 존재가 되었다. 이 지점에서 철학과 성경은 점점 더 뚜렷한 긴장 관계에 들어선다. 이 긴장을 최초로 신학적 사유 안에서 통합한 인물이 바로 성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티누이다. 그는 젊은 시절 플라톤 철학에 깊이 매료되었지만 이성적 사유가 삶의 의미와 구원의 확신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사실 앞에서 깊은 내적 갈등을 겪었다. 이성은 세계를 설명했지만 그의 존재를 치유하지는 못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고백록 콘페시오네스 쉼표에서 이렇게 고백한다. 나는 나 자신을 찾으려 했으나 나의 안에는 내가 없었다. 나는 진리를 찾았으나 진리가 나를 먼저 찾았다. 이 고백은 철학과 신앙의 결정적 차이를 명확히 드러낸다. 철학이 인간이 진리를 찾아 나서는 여정이라면 신앙은 진리가 인간을 찾아오는 사건이다. 그는 플라톤의 이데아를 성경적 진리 개념으로 전환했다. 이데아는 더 이상 추상적 세계의 원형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진리로 이해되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성과 계시를 대립시키지 않고 믿기 위해 이해하고 이해하기 위해 믿는다는 기독교적 인식론의 토대를 마련했다. 또한 그는 인간의 내면을 신적 만남의 장소로 해석했다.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는 명제는 아우구스티누스에게서 너의 내면에서 하나님을 찾아라로 확장된다. 인간의 내면은 더 이상 자율적 이성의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를 통해 인간에게 말을 거시는 성스러운 자리였다. 소크라테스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이르는 사유의 흐름은 인간 이성의 가능성과 그 한계를 동시에 드러낸다. 철학은 진리를 이해하려는 인간의 노력이고 성경은 진리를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행동이다. 이 두 길은 충돌했지만 그 긴장 속에서 인간의 사유와 영성은 오히려 깊어졌다. 소크라테스의 질문이 인간의 무지를 드러냈다면 아우구스티누스의 신앙은 그 무지를 은혜로 채웠다.
플라톤이 완전한 세계를 이데아로 사유했다면 성경은 그 완전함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실현된다고 선언한다. 철학이 진리의 구조를 설명했다면 성경은 진리의 인격을 드러낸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는 말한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진리는 더 이상 개념이나 논리가 아니라 인격적 존재로서 하나님 자신이다.